의인을 찾아서 신세계의 희망봉에 서다. 왜 사람들은 아프리카를 검은 대륙이라고 부를까요? 나는 오래전부터 아프리카에 많은 관심과 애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아프리카는 억압과 분쟁, 불행의 역사가 난무하는 검은 대륙이었습니다. 그러나 언제까지나 아프리카에서 고단한 삶이 계속되어서는 안 됩니다. 아프리카 최남단에 가면 희망봉이 있습니다. 나는 세계 평화 고속도로의 출발지를 희망봉으로 정했습니다. 인류를 구원해야 할 평화의 어머니이자 독생녀로서 내가 아프리카에 희망을 주고 눈물을 닦아줘야 했습니다. 2012년 문총재가 성화했을 때 나는 지상의 일은 그만 내려놓으시고 천상에 편히 입성하여 하늘 부모님을 위로해 드리시라고 작별 인사를 했습니다. 나는 성혼하던 날 하늘 앞에 내 당대의 뜻을 이뤄드리겠다고 한 약속을 한시도 잊은 적이 없습니다. 나는 그동안 하나님을 향한 효정의 마음으로 동에서 서로, 남에서 북으로 쉴 틈 없이 말씀을 전파했습니다. 입안이 헐고 다리가 붓고 때로는 서 있을 수조차 없었지만 기필코 내가 이루겠다는 약속을 지키기 위해 지구 곳곳을 찾아다녔습니다. 하나님의 소원과 이상을 이뤄드리기 위해 신발 한번 제대로 벗지 못한 채 걷고 또 걸었던 눈물겨운 노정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모시기 위한 신종족, 신국가, 신세계 창건을 위한 노정은 결코 단순한 과정이 아니었습니다. 2020년까지 기필코 7개국을 복귀하겠다는 결의 가운데 하늘을 향해 나만 남았나이다 기도를 수천 번도 넘게 했습니다. 드디어 하늘로부터 응답이 왔습니다. 2017년 7월 17일이었습니다. 세계본부 윤용호 사무총장이 문 총재로부터 계시를 받았습니다. 금으로 된 열쇠 3개를 전달받았습니다. 그때 윤 사무총장은 유럽 희망전진대회를 비롯해 2018년 브라질 상파울루에서 열린 중남미 월드서밋 2018 등 크고 작은 많은 행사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나는 그 이야기를 듣고 그동안 인연을 맺었던 의인 세 사람을 미국 행사에 초청했습니다. 세네갈의 만수르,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하데베, 짐바브웨의 은당가였습니다. 2018년 1월에 나는 아프리카로 갔습니다. 월드서밋 아프리카 2018을 준비하면서 세네갈을 택한 이유는 하늘이 준비한 의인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곳은 이슬람권으로 800만 혹은 1천만 이상의 신도를 거느린 종단장들이 독생녀의 현년을 열렬히 환영했습니다. 세네갈의 만수르 디우프는 이슬람의 가장 영향력 있는 지도자 중 한 사람입니다. 그는 나의 말씀에 감화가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마키살 대통령이 주관하는 2017년 월드 서밋을 자신이 직접 준비했습니다. 만수르는 대통령을 찾아가 종교 지도자로서 자신의 명예를 걸고 참 어머님을 모시지 않으면 아프리카의 역사를 맡길 곳이 없다고 호소했습니다. 대통령은 국제회의장을 비롯해 서밋을 위한 최첨단 시설을 제공했습니다. 대통령이 사용하는 방탄차를 준비해주는 등 국빈 이상으로 나를 환영했습니다. 내가 가는 곳마다 대통령 직속 경호팀이 수호를 맡았습니다. 그럼에도 내가 세네갈에 도착했을 때까지 마키살 대통령이 서밋에 참석할지는 불확실했습니다. 나는 마키살 대통령을 만나 40분 가까이 하늘의 섭리에 관해 설명했습니다. 이슬람 국가 정상 앞에서 아담과 하와를 비롯해 축복의 중요성, 독생녀의 섭리에 이르기까지 설명을 하자 자리를 함께했던 장관들마저 무척 놀랐습니다. 내일 서밋에 참석하겠습니다. 마키살 대통령은 흔쾌히 수락했습니다. 그는 나의 인류 구원에 관한 간절함과 진솔함에 감동되었습니다. 내가 단지 명예나 권력 그 어떤 세속적인 이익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에 마음이 움직인 것입니다. 그러면서 신앙적으로 참 어머님의 아들이 되겠습니다. 고백했습니다. 나아가 모든 행정력을 동원해 축복 행사를 지원했습니다. 전국적으로 생중계를 할 수 있도록 지시했는데 국영방송을 통해 행사를 생중계한다는 사실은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나는 원고 없이 신아프리카 섭리와 인류 구원에 관해 설파했습니다. 나는 참 어머님과 함께 신아프리카를 건설하고 싶습니다. 마키살 대통령은 답사로 감사 인사를 했습니다. 그 후 2019년 여름 나는 남아공을 찾았습니다. 요하네스버그에서 2019 남아프리카 공화국 효정 패밀리 10만 축복 축제가 열렸습니다. 하늘은 이 한때를 위해서 의로운 선지자 사무엘 하데베를 예비하셨습니다. 행사에는 아프리카 전역에서 전현직 대통령과 총리 12명을 비롯해 장관과 국회의원, 종단장과 종교지도자 500여 명이 참석해 아프리카 참가정 운동의 결실을 맺었습니다. 나는 아프리카 대륙이 10만 쌍 축복 가정들로 말미암아 세계의 빛이자 등불인 신아프리카가 될 것을 축원했습니다. 사무엘 하데베는 500만 신도를 거느린 종단장으로 영적 지도자입니다. 그는 자신을 장차 오실 주님을 증거하는 선지자로 지칭하며 평화운동을 위해 평생을 바쳐온 한학자 총재를 독생녀 참 어머님으로 남아공과 함께 아프리카가 환영한다고 증거했습니다. 남아공 국영방송 SABC에서 축복행사 전반에 걸쳐 생중계해온 나라가 축제 분위기였습니다.
1년 전 넬슨 만델라 탄생 100주년을 기념하고 축복 행사를 거행하기 위해 남아공에 갔을 때 윤 총장이 하데베에게 선지자님, 어머님이 찾고 계십니다 라고 전달했습니다. 그는 새로운 교회 개척을 위해 모잠비크를 방문하던 중 전용기로 단숨에 축복이 진행되는 케이프타운으로 왔습니다. 나는 그에게 섭리사 전반에 걸쳐 들려주었습니다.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창조 이상과 타락, 구원, 그리고 독생녀 섭리에 이르기까지 상세하게 이야기했습니다. 하데베 선지자는 말씀에 감동되어 나를 어머니로 받들겠다며 아들이 되기를 희망했습니다. 자신이 신봉하는 종교와의 이론적 체계는 다를지라도 하늘이 예비한 독생녀 참 어머니로 증거했습니다. 그에게 사무총장이 나의 뜻을 전달했습니다. 어머님께서 내년에 10만 쌍 축복식을 하고 싶어 하십니다. 그는 흔쾌히 수락했습니다. 그동안 아프리카를 찾았던 수많은 종교 지도자들과는 달리 나는 오로지 아프리카를 위해 축복하러 왔다는 것을 깨달은 것입니다. 그는 어머니의 참사랑이 무엇인가를 알았습니다. 그리고 나에게 심정적인 고백을 함으로써 하나가 되었습니다. 2019년 6월 10만 축복식이 열리는 올란도 축복 행사장의 준비사항은 물론 내가 도착한 공항 라운지에서부터 신변 보호를 위한 경호팀 등 제반사항을 스스로 준비했습니다. 거기에서 그치지 않고 2019년 12월 남아공에서 20만 명 축복식을 준비했습니다. 나는 행사가 있기 전날인 6월 7일 요하네스버그의 스웨토를 찾았습니다. 남아공은 인종차별 정책으로 말미암아 인종 간 혹독한 시련을 겪었습니다. 백인들은 인구의 대다수인 흑인들의 토지를 강탈했고 그들이 땅을 사거나 빌릴 수 없게 만들었습니다. 신분증이 없으면 마음대로 돌아다닐 수도 없었으며 백인과는 한 식당에서 밥을 먹을 수도 버스를 탈 수도 없었습니다. 흑인들만의 거주지인 빈민가 스웨토는 흑인 격리 정책에 대한 저항운동이 발발한 지역입니다. 노벨 평화상 수상자인 넬슨 만델라 전 대통령의 거처가 있던 곳이며 아프리카 인권운동의 정신적 지주이자 역시 노벨 평화상 수상자인 데스몬드 투투 대주교가 살던 곳이기도 합니다. 1976년 백인 식민주의자들의 언어를 강제로 사용하게 함으로써 발생한 스웨토 항쟁에서 수천 명의 사상자가 발생했습니다. 어린 학생들의 희생은 정말 가슴 아픈 일이었습니다. 경찰의 총격으로 처음 희생된 12살 헥터 피터슨이 피를 흘리고 쓰러진 것을 그의 누나 앙투아네트가 부여잡고 울부짖는 장면은 남아공의 역사를 바꾸는 도화선이 되었습니다. 이곳에서 나는 인종차별 정책으로 희생된 사람들을 구원하는 의식을 거행했습니다. 피부색으로 차별하고 청소년의 희망의 싹을 앗아간 한의 역사를 청산하고 축복의 길을 하늘이 열어줄 것을 축원했습니다. 어두운 역사의 수레바퀴에 짓눌려 억울하게 숨진 영혼을 구원하는 일이야말로 독생녀가 해야 할 중요한 사명이었습니다.
2018년 1월 세네갈 고레섬에서 흑인 노예의 영혼을 해방했던 일과 더불어 인종차별 희생자들에 관한 해원 역사는 아프리카 흑인들에게 새로운 희망과 용기를 북돋워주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한편 짐바브웨에는 900만 신도를 거느린 대주교 요하네스 은당가 의인이 있습니다. 그가 있어 에머슨 음낭가와 대통령의 관심 가운데 6만 쌍이 넘는 축복 행사를 성공리에 치를 수 있었습니다. 그는 하늘의 계시로 참 어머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참 부모님의 아들로 태어난 것을 감사드리며 나는 기필코 참 부모님의 왕국을 건설하고 싶습니다. 라며 포부를 밝혔습니다. 은당가 주교는 2017년 축복식에 축사자로 참가했습니다. 그런데 뜻밖의 축사자가 아니라 손수 축복을 받으라는 하늘의 계시가 내렸습니다. 그는 계시대로 축복을 받았습니다. 나는 은당가 주교를 미국 메디슨 스퀘어 가든 대회에 초청했습니다. 어머니는 이제껏 인류가 고대하고 찾던 참 어머님입니다. 그는 대중 앞에서 증거했습니다. 자신을 소개할 때도 나는 참 어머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자랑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짐바브웨로 돌아가 목사와 주교들을 모아놓고 축복식을 거행했습니다. 2017년 11월 11일 은당가 주교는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린 한반도 평화 통일대회에 참석하고 돌아갔습니다. 그때 마침 쿠데타가 일어났습니다. 입국하면 체포되어 목숨이 위험한 상황이었습니다. 다른 장관들은 공항에 내리자마자 모두 체포되어 끌려갔습니다. 그러나 그는 무사히 통과했습니다. 그는 참 어머님의 기적이라고 고백합니다. 만일 붙잡혔으면 틀림없이 목숨을 잃었을 것입니다. 그는 참 어머님께서 지켜주셨다고 믿고 있습니다. 내가 그를 아프리카 평화위원회 위원장으로 임명하자 그는 첫 소감으로 독생녀 참 어머님을 모시는 짐바브웨가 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하나님의 눈에는 모든 사람이 하나의 색입니다. 피부색으로 오랫동안 핍박받던 아프리카가 이제 참 부모님을 받아들임으로써 암울했던 과거로부터 해방되고 있습니다. 참 가정으로 거듭나 새 역사, 새 시대를 맞아 모든 인류 앞에 빛을 발하는 소망의 대륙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